네, 안녕하세요. 이영수입니다. 어, 이 시간에는 어, 수익 매매를 해야 하는 이유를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내용을 한번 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calping 또는 어, 이제 초단기 매매의 맥점 잡는 것이 어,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파동, 그 파동을 이겨내야 하는 예, 그런 부분 때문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예, 그런 매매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심리적인 부분에 있어서 대응하기가 쉽지가 않고, 그 다음에 손실 구간에서 정확한 판단이 예, 내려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손절 후에 빠른 어, 상승을 보면 예, 심리적으로 좀 짜증이 나는 예, 그런 부분이 있죠. 이것을 한번 차트를 같이 보면서 왜 이래야 되는지, 어, 수익 매매를 어, 하는 것이 좋은지를 어, 같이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 저는 이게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초보이신 분뿐만이 아니라 아마 스케일, 그러니까 빠른 매매를 어, 하시는 분들 중에서 손실이 어, 계속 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꼭 한번 어, 확인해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제가 오늘 어, 매도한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어, 실계좌, 그러니까 당연히 실계좌죠. 제가 매매를 했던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렸던 예, 종목 중에 하나인데, 그것을 예로 들으면 예, 좀 같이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면 좋겠습니다. 자, scalping 또는 초단기 매매 맥점 잡기가 어렵다라는 예, 이 내용. 자, 이게 빠른 변화의 예, 이러한 내용, 빠른 판단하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것을 어, 한번 같이 어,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면, 자, 차트를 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분봉입니다. 자, 액토즈 소프트라는 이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것을 매도를 하면서 제가 느낀 것을 예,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전에도 제가 이제 주식 매매를 하면서 예, 같이 느꼈던 내용들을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은 겁니다. 제가 이 scalping에 대해서 어, 대응이 잘 되시는 분들은 제가 뭐 하지 마십시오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 자신이 없거나 아니면 손실을 계속 보고 계신다 하면 예, 수익 매매를 추천을 하는 예, 그것을 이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자, 여기에 대한 부분, 자, 일 분봉을 제가 보면 자, 일 분봉에 있어서 우리가 어, 매매를 맥점을 잡는 방법이 있을 겁니다. 일 분봉 맥점 잡는, 어, 잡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러한, 자, 예를 들면 이러한 구간, 제가 여기에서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실제 있었던 내용을 가지고서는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잡았어요. 이 자리에서 잡았는데 수익을 보면서도 그냥 홀딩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 것처럼 맥점을 잡을 수 있는 이러한 부분, 천천히 모든 이 상황, 지금 장 중이 아니라 장이 끝나지 않았습니까? 장 끝나고 나서 이렇게 지금 편하게 차트를 돌려보면서 위치를 파악할 수 있죠. 그런데 이게, 자, 여기 이렇게 일봉 아니면 주봉, 월봉 이렇게 스윙 맥점 잡는 것을 우리가 조금만 공부를 하면 잡을 수 있죠. 그런데 이제 분봉을 가게 되면 이러한, 자, 여기 분봉에 대해서 분석을 많이 하시고, 자, 차트 공부를 하시면서 맥점 잡는 것을 아마 많이들 하셨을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면 지금 이렇게 스톱되어 있는, 예, 이러한 상황에서는 맥점이 아, 여기겠다, 여기겠다라는 판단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장중에 움직임이 있을 때 과연 이 맥점을 빨리 잡을 수 있느냐, 이걸 잡을 수 있는 분들은 매매를 하셔도 저는 상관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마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라인을 설정해 드리고 하면 비슷하게, 뭐 정확하진 않지만 비슷하게 얼추 맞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저한테 그러실 거예요. 야, 너 그 정도 그렇게 하면 하루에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수익 낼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아마 질문을 하실 겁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제가 승률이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수익률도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예전에 스캘핑을 치는 모습을, 어, 한번 이렇게 좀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그것은 지금 제가, 어, 요렇게 설정을 해 놓은 그런 종목이 변동성이 있는 그 날에 이렇게 설정이 돼 있으면 저도 스캘핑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바로바로 스캘핑을 칠 때에 오 분봉이든 삼십 분봉이든 제가 이제 설정을 하면서 매매를 하긴 하는데, 저라고 해서 정확하게 매매를 할 때에 정확한 맥점을 잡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게 움직이다 보면 호가차 움직이고 막 이렇게, 어, 분주한 상황에서 장중에서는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것을 빠른 판단 안에서 맥점을 잡을 수 있는 분들이라면 상관이 없지만 그 기준 잡는 맥점, 자, 예를 들면 보조지표를 사용하는 것이 저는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아니면 이평선 매매, 이런 것을 하는 게 저는 추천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빠른 움직임이 있었을 때는 보조지표나 아니면 이평선 이러한 것으로 판단하는 게 저는 가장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니면 다른 뭐 기법이 있겠죠. 예를 들면 이러한 캔들 자리, 뭐 윗면, 아랫면, 꼬리면, 예, 꼬리 윗면 이러한 걸 잡는 이런 기법 상당히 많거든요. 이런 기법 제가 하나씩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러한 기법을 정확하게 안다 그러면 상관이 없지만 그렇지 않다 그러면 예, 보조지표를 사용하는 것이 저는 예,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빠른 판단이 어렵습니다. 저도 지금 어, 올해 매일매일 스캘핑을 치고 있지만, 매매를 하고 있지만 지금도 예, 헷갈리고 어렵습니다. 어, 너무 제 기준으로 말씀드려서 좀 죄송한 부분은 있지만 사실 쉽지 않다. 그래서 스윙 같은 경우에는 자, 미리 어느 정도 자리를 요렇게 좋은 자리를 찾아서 천천히 들어가도 상관이 없다. 예, 저는 그것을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두 번째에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예, 심리적인 부분입니다. 여기에선 장단점이 있습니다. 자, 장단점이라는 게 뭐냐면 요렇게 지금 보면 자, 여기서 매수를 했습니다. 매수를 했는데 수익 중이에요. 아, 더 수익 나면 좋지만 또 요렇게 또 빠지죠. 근데 이 스윙이라는 게 천천히 빠지면 심리적으로 안정을 찾습니다. 괜찮다, 괜찮다. 그러다 보면 마이너스 이십, 삼십 퍼센트까지 빠지죠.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준에 있어서 확실한 판단 또는 내려가면 물타기를 하겠다, 추가 매수하겠다 이런 계획이 있으면 예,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분봉상에서 우리가 자, 변동성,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하고 변동성이 있으면 확실한 내용, 확실하게 이 자리가 맥점 자리, 이 자리까지 가겠다라는 판단이 된다 그러면 이 변동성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죠. 여기에서 잡았는데 아니면 여기에서 잡았는데 올라갔다 바로 빠져요. 그럼 여기서 어떻게 손절을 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오 분봉이나 자 이런 데서 맥점을 잡는 방법을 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꼭대기에서 잡지도 않겠지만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런 자리, 자 이런 자리 보시면 오 분봉에서는 여기 또는 이런 자리, 자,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밀렸어요. 그러니까 이런 자리, 이런 자리는 충분히 견딜 수 있는 자리다라는 게 좀 보여집니다. 근데 이렇게 지금 보면, 예, 요런, 자, 몇 프로가 빠지죠? 자, 이렇게 빠집니다. 구 퍼센트 이상 빠지는 것을 견딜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왜냐? 스캘핑 같은 경우에는 이 퍼센트, 삼 퍼센트대를 손절을 치는 게 정석입니다. 그러면 손절, 다시 잡으면 또 손절, 손절 두세 번 치니까 급등. 이런 부분 때문에 쉽지가 않아요, 심리적으로도. 그런데 이제 스윙주 같은 경우에는 자, 단기적으로 스캘핑을 한꺼번에 몇 분 안 돼서 구 퍼센트라는 예, 이러한 하락이 생기지만 스윙주 같은 경우에는 구 퍼센트가 빠지려면 물론 하루에 하한가 맞으면 뭐 순식간에도 빠지겠죠. 하지만 웬만한 거래량이 많이 터지지 않는 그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구 퍼센트를 뺀다고 하면 대략 한 달 정도 걸립니다. 이게 대응이 된다는 거죠. 아, 중간에 그냥 팔까? 이런 이러한 부분 때문에 저는 예, 주식 초보자분들께서는 스윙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이건 뭐 기본적인 내용이긴 하지만 현실적으로 잘 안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좀, 예, 좀 말씀을 좀 드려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손실 구간의 정확한 판단이 어렵다라는 거죠. 지금 이 심리적인 부분과 일치하는, 예, 어떻게 보면 비슷한 내용이긴 합니다. 손실 구간에서 정확한 판단이 어렵다라는 게, 자, 어떤 내용이냐면 지금 제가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이런 부분이에요. 순식간에 이렇게 구 퍼센트 빠졌을 때에 손절을 쳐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이것을 생각하다 보면 바로 구 퍼센트라는 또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도 예, 빠질 수 있는 예, 그런 부분, 그런 부분에 있어서 판단이 어렵다. 그러다 보면 손절도 잘 안 나가고 예, 어, 손실이 더 커지는 모습을 볼 수 있죠. 하지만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빠질 때 보면 자, 스윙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죠? 아, 이평선 한번 올라와 줬을 때 그냥 본전에서 팔아야 되겠다. 아니면 아, 좀 더 버텨볼까? 이렇게 여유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러한 부분이 주식 매매할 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러한 부분이 심리적으로 잘 되고 대응이 돼야지만 장기적으로 주식을 할 수 있습니다. 안 그러면 주식 오래 못 하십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 꼭 어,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손절 후에 빠른 상승을 보면 짜증난다. 이래서 다시 들어갑니다. 자, 이게 무슨 내용이죠? 이게 제가 표현이 좀, 예, 그래서 그렇지만 웃자라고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 자, 이거는 아마 느끼실 거예요. 이거, 제가 이것 때문에 한동안에 상당히 어려움을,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좀, 아, 주식에 대해서 부정적이고 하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한 것이 이 네 번째 내용입니다. 지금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구 퍼센트 하락, 이런 경우가 제가 상당히 많았어요. 쭉 내려오는데, 자, 여기에서 제가 샀어요. 예를 들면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빠져요. 빠지길래 아, 안 되겠다. 이 상승과 이 하락에 있어서 아, 이거는 빠져나와야 되겠는데 하고 손절을 딱 치면 어떻게 올라갑니다. 올라가면 이게 심리적으로 빠른 바로잖아요. 그날 지금 몇 분 되지 않아서 바로 상승하는 거 보면 얼마나 이게 짜증나는지 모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또 잡게 돼요. 그럼 또 빠져요. 또 손실. 그럼 또 올라가요. 여기 또 잡습니다. 이러한 반복을 하게 되면 하루의 손실이 어마어마하게 된다는 거죠. 근데 스윙을 하게 되면 여기에서 이렇게 손절을 딱 쳤습니다. 여기에 들고 있다가 손절을 쳤는데 이렇게 한참 있다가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 이게 심리적으로 저는 아, 좀 아깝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지만 바로 그렇게 스트레스 받는, 예, 이건 제 경험담입니다. 지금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 때문에 저는 수익 매매를 하시는 게 좋다. 다만 수익 매매에 있어서 주의할 점은 뭐냐면 손절에 대한 부분을 확실하게 잡아야 된다. 아예 진입을 했을 때 나는 손절을 이, 삼 퍼센트대로 해야 되겠다라는 그러한 정확한 계획이 있어야지만 저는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제가 이 종목을 수익을 봐서 말씀을 드렸겠습니까? 이만큼 제가 수익을 봤습니다. 봤는데 욕심을 부렸죠. 그리고 내버려 뒀습니다. 내버려 두고, 네, 수익은 보긴 봤지만 상당히, 예, 많은 <laughs> 수익은 보지 못한 게 뭐냐면 쭉 올라갔다가, 예, 내려왔을 때 이 근처에서 제가 그냥 매도를 했어요. 사실 이거는 그냥 기다리고 있어도 상관은 없지만, 예, 이것도 제가 심리적으로 좀 부족한, 예, 그런 부분이죠. 왜 그러냐면 수익을 받다가 빠지니까 손실 구간이, 예, 이렇게 나오니까 또 올라갔다가 수익 구간에서 또 밀릴 것 같은 이런 생각이 있어서 예, 그냥 매도를 쳤습니다. 근데 이게 심리적으로 그런 부분이 없었다 하면 아마 그냥 꾸준히 그냥 들고 갈 생각으로 예, 이렇게 했을 텐데 순간 저도 예, 저도 모르게 예, 매도를 예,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좀 부족한 부분이 있죠. 그래서 수익이 얼마 나지 않았어요. 근데 한참 기다리고 지금 보면 거의 두 달이거든요. 두 달 동안에 수익을 조금밖에 못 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이만큼 수익을 내서 끝냈으면 지금 뭐 일주일이면 예, 더 큰 수익을 봤을 수 있는 예, 그런 거였었는데 예, 요런 빠지고 나서 이런 모습. 그러니까 제가 이거 오늘 매도를 치면서 제가 이러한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어, 좀 빠른 변화, 그러니까 막 움직였을 때 이게 이거 어, 액토즈 소프트 같은 경우에도 오늘 좀 변동성이 컸거든요. 여기서도 예, 흔들렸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과 제가 예전에 과거에 어, 그 매매했을 때 예, 스캘핑 치면서 손실 보고 그 다음에 이 스윙을 제가 매매를 하면서 아, 차이점에 대해서 아, 그리고 스윙하는 매매가 좀 어, 더 좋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좀 있어서 한번 말씀을 예, 드려봤습니다. 한번 어, 다 아는 내용이긴 하지만 여기에 있어서 한번 정말 계획된 매매를 해보신다고 하면 분명히 좋은 내용이 있지 않을까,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예, 부분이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이, 이 내용을 말씀드리는 게 제가 이제 조금씩 어, 하나 어, 뭐 캔들이라든지 이 차트에 보는 방법에 대해서 기본적인 내용을 어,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기본적인 내용을 가지고서는 제가 봤을 때는 스윙 매매를 하시는 것도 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어, 같이 어, 좋은 성과를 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